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점유권에 관한 초핵심 요약 정리, 점유권에 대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을 정리해 볼 거거든요. 점유권은 한 문제 내지 두 문제, 일반적으로 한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때에 따라서는 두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점유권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할 것은 많지 않고 나누는 부분이 또 정해져 있는 부분이니까 확실하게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만 확실하게 내가 본인이 정리하신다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죠. 일단 아, 점유의 관념화라는 겁니다. 자, 점유권이라는 것은 뭐냐면 훔쳤든 뺏었든 돈 주고 샀든 사실상 지배하고 있으면 당연히 인정되는 권리가 점유권이거든요. 근데 예외적으로 이러한 사실상 지배와 점유권이 불일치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우리가 점유의 관념화라고 해요. 첫 번째, 사실상 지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점유권이 없는 경우도 있겠죠. 이걸 우리가 점유보조자라고 해요. 또 반대로 사실상 지배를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점유권이 인정되는 경우도 있겠죠. 이걸 우리가 간접 점유자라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임대인인 거죠. 그러면 간접 점유자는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죠. 임대인과 같이 사실상 지배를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점유권이 인정되는 사람들을 우리가 간접 점유자라고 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자, 내용입니다. 자, 점유 보조자는 사실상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력 구제권은 인정이 돼요. 그렇지만 점유권이 없기 때문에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 점유보호청구권은 점유보조자에게 인정되지 않고요. 또 물권적 청구권의 상대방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권적 청구권의 상대방은 점유자이어야 하니까요. 그 다음에 주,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첫째, 자신의 소유물에 대해서도 점유보조자가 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소유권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사실상 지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점유권이 없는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타인의 지배와 명령에 따라서 사실상 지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점유권이 없는 사람이 점유보조자니까 자신의 소유물이라 하더라도 타인의 지시와 명령에 따라서 사실상 지배하게 되면 점유보조자가 되고요. 또 처, 배우자는 점유보조자일 수가 없다는 거죠. 따라서 점유자, 아, 처도 배우자도 점유자이기 때문에 처에 대한 점유보조자에 대한 물권적 청구권 행사가 정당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다시 말하면 점유보조자는 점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물권적 청구권의 상대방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처도 점유보조자가 아니라 점유자란 얘기는 처에 대해서 물권적 청구권 행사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취지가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간접점유자죠. 자, 내용은 사실상 지배하지 않기 때문에 자력구제권이 없어요. 그렇지만 점유권이 있기 때문에 점유권에 기한 물권 청구권인 점유보호청구권 인정이 되고요. 또 물권적 청구권의 상대방도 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점유는 언제나 직간접을 불문한다는 점이죠. 다시 말하면 간접 점유자도 점유자예요. 사실상 지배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따라서 점유자이어야 한다는 항상 뭐예요? 직간접을 불문해요. 따라서 물권적 청구권의 상대방은 점유자이어야 한다. 직간접을 불문하고요. 또 점유 취득시효하기 위해선 취득시효하기 위해선 점유해야 한다. 직간접을 불문하고요. 유치권자도 반드시 점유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직간접을 불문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간접 점유자에게도 점유보호청구권이 인정이 됩니다. 이것과 관련돼서 좀 사례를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자, 갑이 임대인 간접 점유자인데요. 을은 임차인 직접 점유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갑과 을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거거든요. 근데 을이 살고 있는, 임차인 살고 있는 이 부동산을 병이 불법으로 침탈해 가지고 점거하고 있어요. 이때 갑, 간접 점유자도 점유자고 점유보호청구권이 있으니까 갑은 자신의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하는 것이 가능해요. 근데 조심할 것은 이 집에 살아야 될 사람은 갑도 병도 아닌 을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어떤 형태의 반환 청구이어야 하냐면 직접 점유자에게 돌려주라는 형태의 반환 청구여야 되고요. 직접 점유자가 받을 수 없거나 거부하는 경우에만 자신에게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점유의 태양입니다. 아, 일단 점유를 하고 있으면 몇 가지 사실이 추정이 돼요. 자주점이고 선이고 평온하고 공율하다는 점이 추정이 됩니다. 항상 조심할 것은 무과실이 추정되지 않는다는 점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지문이 나오게 되면 무과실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시는 습관을 가지셔야 되고, 자, 자주점입니다. 일단 자주인지 타주인지 여부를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 부터요. 자, 소유의 의사가 있는 점유가 자주점유고요. 소유의 의사가 없는 점유가 뭐죠? 타주점유잖아요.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주관적 의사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점유를 개시하게 된 그 원인을 객관적, 외형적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에요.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고려하지 않고 점유를 개시하게 된 원인을 가지고 객관적, 외형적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따라서 객관적, 외형적 원인이 매매라면 그 사람의 점유는 자주점유고요. 그 매매 계약이 무효래도 일단은 자주입니다. 또 그 매매 목적물이 매도인 거가 아니라 타인 소유물이어도 자주점유고요. 매도인에게 처분권이 없다는 사실이 밝혀졌더라도 점유 취득의 원인이 매매라면 일단은 그 사람의 점유는 자주인 거죠. 다만 우리 판례는 이러한 무효임을 알면서 타인의 소유물임을 알면서 또 <clears throat> 매도인에게 처분권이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 악의로 무단으로 점유했다면 더 이상 자주 점유가 아니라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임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경계입니다. 무효 자주예요. 무효임을 알면서 타주입니다. 타인 소유물의 매매예요. 자주예요. 타인 소유물임을 알면서 했으면 뭐예요? 타주예요. 자, 처분권이 없어요. 그래도 일단은 뭐예요? 자주인데 처분권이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 점유하면 뭐가 되는 거죠? 타주 점유가 되는 거죠. 자, 몇 가지 점유와 관련해서 기억할 것들이 있습니다. 자, 선의의 점유자가 본권에 관한 소에서 패소하면 선의에서 악의로 바뀌어요. 언제요? 소송이 제기된 때부터. 판결이 확정된 때가 아니라 소가 제기된 때부터 악의의 점유자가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또 점유권의 승계입니다. 자, 승계에는 자신만의 점유를 주장할 수 있고요. 앞점유자 점유와 아울러 합산해서 주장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만 주의하실 것은 앞사람의 점유와 합산해서 주장하게 되면 하자가 승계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전후 양시에 점유한 사실이 있다면 그 점유는 계속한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주의하실 것은 점유를 시작한 사람과 끝나는 사람이 다르더라도 점유 계속은 여전히 추정된다는 것도 아울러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점유자가 점유물에 대해 행사하는 권리는 적법하게 보유한 것으로 추정해야 됩니다. 이것도 좀 생각해 볼 것은 이 권리는 일반적으로 소유권이에요. 그러면 점유자는 점유하는 물건에 대해서 적법한 소유자임을 추정한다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제가 이 안경을 쓰고 있으면 저는 이 안경에 대해서 소유자임을 추정을 받는 거죠. 근데 조심할 것은 부동산은 다르다는 거죠. 부동산의 경우에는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소유자로 추정되는 것이 아니라 등기하고 있는 사람이 소유자로 추정이 되는 거죠. 따라서 점유하고 있다는 이유로 적법한 소유자로 추정되는 것은 동산에 한한다. 부동산의 경우에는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소유자로 추정되는 것이 아니라 등기하고 있는 사람이 소유자로 추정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점유권에 기한 물권 청구권인데 반환 청구권만 일단 기억하시면 돼요. 자, 점유권에 기한 반환 청구권. 첫째, 침탈이 존재해야 된다. 음, 따라서 침탈이 없다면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할 수가 없어요. 침탈이 뭐죠? 점유를 박탈하는 것을 말하죠. 훔쳐가거나 뺏어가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선의 특별승계인에게는 행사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특별승계인이 선이라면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할 수가 없고요. 세 번째, 행사기간에 제한이 있습니다. 일 년 동안 행사할 수 있는데 이 일 년은 소멸시효가 아니라 제척기간이고요. 출소기간으로 이해합니다. 따라서 일 년 동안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세 가지예요. 자, 오늘 사례를 좀 볼까요? 자, 갑이 자신의 소유물을 을과 만나서 매매 계약을 하고 인도를 해줬어요. 그리고 적법하게 갑이 을과의 매매 계약을 사기를 이유로 취소를 했습니다. 그러면 갑은 소유권을 이유로 을에게 반환을 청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취소하게 되면 소급해서 무효가 되니까요. 다만 점유권을 이유로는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는 점이죠. 왜냐하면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하려면 침탈이 존재해야 되는데 우리 판례 입장의 경우에는 사기를 당했든 어쨌든 간에 스스로 인도를 했다면 이것은 침탈이 아니기 때문에 점유권을 이유로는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인 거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clears throat> 갑의 물건을 을이 절도로 훔쳐갔습니다. 그러면 침탈이 있죠? 그래서 갑은 을에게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을이 또다시 병에게 매매 계약을 하고 인도를 해줬는데 병이 선이라면 갑은 병에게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의의 특별승계인에게는 행사할 수가 없으니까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점유권의 마지막이고 시험에 거의 반드시 나오는 부분입니다. 점유자와 회복자의 관계 문제. 자, 어떤 사람이 타인 물건을 점유하다가 돌려주게 됐어요. 이 우리가 점유자와 회복자의 관계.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할 것은 뭐냐면 아무런 권한 없이 타인의 물건을 점유한 자죠. <coughs> 다시 말하면 이 점유자에게 임차권이다, 전세권이다, 유치권이다 점유할 수 있는 권한이 존재하고 있었다면 그때는 점유자와 회복자에 관한 민법 규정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임대차, 전세권, 유치권과 같은 해당 민법 규정이 적용되는 거죠.
따라서 점유자와 회복자에 관한 민법 규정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타인의 물건을 점유하다가 돌려준 사람에게만 적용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첫 번째 문제가 되는 것은 과실입니다. 점유하고 있는 동안에 과실이 발생했을 때는 누구 것이 되느냐에 대해서 우리 민법은 점유자가 선이면 과실 수취권이 있다. 따라서 수취한 과실은 부당이득으로서 반환할 필요가 없고요. 점유하고 있던 물건이 부동산인 경우에는 그 사용이익은 부당이득으로서 반환할 필요가 없으니까 차임이나 지료를 지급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이에 반해서 악의 점유자라면 과실 수취권이 없어요. 따라서 악의 점유자가 수취한 과실이 있다면 반환해 줘야 되고요. 또 악의 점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물건이 부동산인 경우에는 차임이나 지료를 지급해야 되는 거죠. 조심해야 할 것은 만약에 과실로 수취하지 못했던 경우에는 대가라도 변상을 해줘야 돼요. 다시 말하면 악의 점유자라 그래서 무조건 대가를 변상하는 것이 아니라 과실로 수취하지 못한 경우에만 대가를 변상해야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점유하고 있던 물건이 멸실 훼손됐어요. 자, 일단 둘로 나뉩니다. 자, 멸실 훼손에 대해서 점유자에게 아무런 귀책 사유, 고의, 과실이 없다면 책임지지 않아요. 멸실 훼손에 대해서 점유자에게 귀책 사유, 고의, 과실이 있어야 책임을 지게 되는데 어떻게 책임을 지느냐? 선의이고 자주점유라면 현존하는 이익 범위 내에서만 책임을 지고요. 악의이거나 또는 타주면 전부입니다. 여기서 조심하면 이고 또는이죠. 따라서 현존하는 이익 범위 내에서 책임을 지려면 선의이고 거기다가 뭐 해야 돼요? 자주 점유해야 된다는 의미죠. 따라서 선이지만 타주면 전부를 배상해 줘야 되고요. 자주이지만 악이라면 전부를 배상해 줘야 됩니다. 선의이고 거기다가 자주 점유인 경우에만 현존 이익 범위 내에서 배상하게 됨을 주의하셔야 되겠죠. 자, 점유자가 비용을 지출했어요. 자, 비용에 대해서 일단 비용은 선악 불문하고 반환시 청구합니다. 다시 말하면 선의의 점유자도 비용 청구할 수 있고요. 악의 점유자도 비용을 청구할 수 있어요. 언제? 반환할 때 청구하는 거예요. 꼭 기억해 두시고. 자, 비용은 두 가지가 있죠. 필요비입니다. 자, 일단 필요비, 수리비에 대해서는 선악 불문하고 청구할 수가 있는데 진짜 조심할 것은 뭐냐면 점유자가 과실을 수취했다면 통상의 필요비를 청구할 수 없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유익비, 개량비에 대해서도 선악불문하고 청구할 수가 있는데 항상 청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이익이 현존해야 청구합니다.
자, 이러한 청구에 대해서 회복자는 증가액 또는 지출 비용을 지급해요. 누가 선택하냐면 회복자가 선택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유익비에 대해서는 이익이 현존하고 있다면 선악불문하고 청구할 수가 있는데, 회복자는 그 가액의 증가액이나 아니면 지출 비용을 좀 아무거나 선택해서 지급하면 되고요. 점유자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자가 선택하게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이러한 유익비에 대해서 법원은 상환기간을 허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허용하는 것이 가능해요. 조심할 것은 요 상환기간을 허용할 수 있는 것은 뭐만요? 유익비만 그렇고 필요비의 경우에는 이런 내용이 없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점유자 회복자에 대해서 정리했는데 정확하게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드셔야 되고요. 시험에 거의 반드시 출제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